다한증, 네, 그리고 얼굴에서 땀이 나거나 이렇게 되면 안면다한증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데 어떤 유형이 또 가장 많은지 궁금하거든요.
수족다한증. 네.
최효재 원장님 말씀해 주시죠.
네, 이제 통계적으로는요.
네.
이 손발 다한증이 제일 많고요.
아, 수족다한증.
수족 다한증.
네네.
그 다음은 이제 겨드랑이랑 손바닥 다한증이 많고, 그 다음은 이제 얼굴 다한증이나 겨드랑이 다한증이 많습니다.
네.
근데 이제 저기 환자분들은 실감을 안 하실 수가 있는데 시청자분들은 환자분들은 굉장히 심각하게 느낍니다. 그래서 이제 요새 같으면 마스크 쓰기도 힘들어하고 특히나 이제 사회생활하기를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너 무슨 일이 있냐고, 왜 이렇게 땀 흘리냐고
네.
네.
이런 경우도 많고, 그 다음에 이제 필기 같은 거 하거나 미세한 작업을 할 때, 심지어 이제 저희는 침을 놔야 되는데 그런 경우도 이제 미끌미끌해서 침을 못 놓는 경우도
아, 그렇네요.
<gasps> 오.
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떤 이런 수족 다한증이나 다한증이 굉장히 이제 좀 심각한 문제이긴 한데, 이제 어떤 임상적인 유형으로 보면은 주로 이제 얼굴 쪽으로 나는 땀은 열이 많거나 그러신 분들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이제 성격은 좀 묻어나신 분들이 많고, 이제 손발바닥으로 나는 땀이 정서적 자극하고 관계가 많다고 지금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긴장을 많이 하시거나 아니면 어떤 자율신경계 문제로 교감신경이 쉽게 항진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이 이제 손발바닥에 땀이 많이 나시니까 이런 분들은 그런 걸 좀 안정시키는 쪽으로 좀 치료를 해야 되고요. 또 이제 열도 없는데 손바닥이 축축하면서 기운 없으면서 땀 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은 이제 좀 기운을 나게 하는 쪽으로 치료를 하면서 순환을 도와주는 쪽으로 치료를 해야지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
네.
네. 지금 말씀 듣고 보니까 저도 주변에서 그 손에서 땀이 많이 나는 친구들은 꽤 많이 봤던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이게 일상생활에 불편감까지 주니까 반드시 치료가 필요할 것 같아요.
네. 네, 그 친구들 기억나는 게 이제 시험 보거나 이럴 때 이제 긴장하다 보니까 이 손을 이제 뗐는데 이제
네. 네. 네.